여러분, 우주산업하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아마도 스페이스X, 일론 머스크, 혹은 나사, 인공위성 이런 단어들이 떠오를 겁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세계적인 위성 기술을 가진 기업이 있죠. 그게 바로 쎄트렉아이인데요. 오늘은 쎄트렉아이가 무엇을 하는 회사이며 왜 우주산업 시대에 지금 주목을 받고 있고, 그리고 투자 관점에서 어떤 기업인지, 우주산업의 대장주인지 같이 한번 핵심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고, 또한 이 신호를 확인하러 했는데 이 신호가 어떤 신호인지 같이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알아가 보기 전에 그 전에 먼저 저희 채널 주식와이즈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버튼 안 눌러주신 분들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은 좋은 영상으로 보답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쎄트렉아이에 대해서 브리핑을 논해보면요. 일단 쎄트렉아이는 한마디로 정리하면은 인공위성 전문 기업이에요. 주요 사업은 크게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 지구관측 위성을 제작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위성 영상 데이터를 분석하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위성 시스템 관련해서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어요. 자, 이게 뭔 소리냐? 쉽게 말해서 위성을 만들고 위성이 찍은 사진을 분석을 하고 그 데이터를 기업과 정부에게 판매를 하는 그런 회사입니다. 자, 요즘에 전 세계가 가장 주목하고 있고 중요하게 생각하는 키워드가 있죠. 그게 바로 데이터입니다. 데이터. 데이터 센터라든지 데이터 다 요즘 한 번씩은 좀 들어봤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일단 지구관측 위성은 데이터가 뭘 제공을 하냐면요. 산불이 났는지, 산불이 날 것 같은지 이런 거를 감시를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홍수가 나면은 홍수에 대한 피해도도 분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북한이 혹은 이란이라든지 이런 핵 미사일을 지금 개발하고 있는지, 어디까지 개발 단계인지 그런 것들도 다 확인이 가능하고요. 그러니까 군사 정찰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도시개발 분석도 할 수가 있는데, 이런 모든 것들이 위성 영상 데이터로 가능해집니다. 가능합니다. 쎄트렉아이는 바로 이 데이터, 핵심 데이터를 만들어내는 그런 기업이다 라고 보면은 될 것 같고요.
그렇죠. 지금 최근 들어서는 전 세계적으로 우주산업이 급성장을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일론 머스크가 우주에 데이터 센터, AI 데이터 센터를 태양광을 접목시켜서 만들겠다. 옵티머스를 태워서 보내겠다. 뭐 요렇게 발언을 한 적이 있죠. 그러면서 주목도가 급속도로 올라갔고요. 그리고 우주산업이 성장하고 있는 이유는 뭐 해외 시장을 진출하거나 정부 프로젝트를 수주를 따내거나 혹은 데이터 서비스 사업을 확대하고 있어서 최근에는 급성장하고 있는 그러한 이유입니다. 그리고 오늘 공시가 나온 것은 2830억 정도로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라고 얘기했는데요. 위성 영상 획득 장비를 공급하기로 하였고 매출액 대비 165% 계약 상대방은 해외 기관으로 비공개로 밝혔었고, 이 같은 소식 때문에 오늘 주가가 눌렸다가 6거래일, 7거래일 정도 눌림 구간에서 장중에 21%까지의 시세가 나오기도 하였습니다. 자, 보면은 사실 쎄트렉아이를 제가 매일경제에서 추천주로 나간 적이 있어요. 언제 나갔냐면요. 자 볼게요. 매일경제, 여기 매일경제 있죠. 저가 여기 있고, 자, 매일경제에서 쎄트렉아이를요, 위에 쭉 올려다 보면은 11월 27일, 그죠? 11월 27일 날 매수가 48,600원으로 사라 라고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이건 전문가들마다 성적표를 보여주는 그런 사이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11월 27일을 볼게요. 자, 쎄트렉아이가 11월 27일이 언제였냐면요. 바로 이날이었어요. 예, 이날이었어요. 이날. 자, 이렇게만 보면은 여러분들 매수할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매수할 수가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자, 개인들이 보면은 이거를 매수하라고? 라고 생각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그런 자리죠. 역배열 구간이고 고점과 저점이 지속적으로 낮아지고 있는 거 아니야? 우하향하고 있는 거 아니야? 라는 그런 생각이 굉장히 강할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저는 긍정적으로 본 포인트가 첫 번째로는 우주산업, 우주산업이 성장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위성 데이터 시장이 결국에는 확대될 것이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기술 경쟁력을 지금 쎄트렉아이는 보유하고 있다고 판단을 했고요. 네 번째는 정부라든지 혹은 이제 공공 프로젝트 그런 가능성도 열어두고 있다, 이 기업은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결국에는 쎄트렉아이는 단기적인 실적주라기보다는 우주산업 시대의 성장기업으로 저는 보는 게 합리적이라고 생각을 했던 것이고요. 특히 위성 데이터 시장이 커지면 커질수록 이 회사의 가치는 재평가될 가능성이 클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어요. 자, 보시면은 대부분의 TV 종목들은 중장기 종목들을 많이 추천을 하거든요. 자, 이 종목이 나갔던 기술적 분석에 대해서도 한번 논해 보도록 할게요. 자, 보면은, 자, 볼게요. 자, 검정 색깔 선이 보이죠? 검정 색깔 선을 첫 번째로 하회하는 구간이 어디예요? 여기죠. 9월달, 12월달, 4월달 지지하면서 가는 게 7월달, 하회하는 구간 이때가 언제다? 이때가 매경에서 추천했을 때가 11월 27일. 예. 자, 검정색 띠가 지금 어디 있죠? 요렇게 그어볼게요. 요렇게 있거든요. 그러다가 여기서 이제 쭉 이렇게 휘어진 거 보이시죠? 검정색 선이 하회하고 있는 구간, 그 구간이 매수 타점도 될 수 있고 지지했을 때도 매수 타점이 될 수가 있고 저항 라인이 될 수도 있어요. 자, 이 부분을 하회하고 있네 라는 이유가 첫 번째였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기술적으로 확대를 해보면요. 자, 확대를 해보면은, 자, 이 부분만 볼게요. 이 부분. 자, 11월 27일이 이날이었어요. 이날. 이틀 뒤, 그죠? 검정색 띠, 아까 얘기한 검정색 띠를 하회하고 있고, 그리고 자, oscillator MACD가 음봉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이런 음봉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조정폭이 길어진다. 짧으면 짧아질수록 조정이 끝나간다. 거기서 양봉으로 바뀌면서 빨간색으로 바뀌면은 조정이 끝나간다거든요.
자, 보시면은 이때까지만 해도 조정 구간이구나. 원래 매수할 때 조정 구간에서 매수를 하는 거거든요. 혹은 단기적으로 빨리 수익 낼 거면은 빨간색으로 전환할 때 이때 매수해도 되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요, 이게 짧아질 때 매수하는 경우도 있고 조정 구간에서 매수하는 경우도 있어요. 자, 보면은 막대 그래프 파란색이 점점 점점점 짧아지고 있고 조정 구간에서 검정색 띠를 하회하고 있을 때 이 시그널을 돌파하는 골든 크로스가 나오는 게 포착이 됐고요. 그죠? 지지하거나 나오는 게 포착이 되는 그런 시점이라서 통상 뭐 바닥 구간이라고 판단을 했어요. 네, 그런 상황에서 이 종목이 11월 27일 날 나갔고, 그리고 나서 이때 나가고 나서 어떻게 됐냐? 주가가 어떻게 됐죠? 자, 한번 같이 볼게요. 탕탕탕탕탕탕. 그죠? 탕탕탕탕탕탕탕. 이때부터 계속 올랐어요. 예, 이때부터 계속 올라갔어요. 그리고 오늘 1년 벌 거 다 번다는 그런 공시가 나오면서 급등. 아직까지도 추세는 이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인 거죠. 자, 이런 쎄트렉아이도 AI 지표를 활용하면은 목표가를 산정하기가 쉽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지금 23만원대가 이 지금 전고점 라인이 이때가 뭐죠? 이때가 신고가잖아요. 예, 역사적인 신고가예요. 그럼 대부분이 이거를 언제 파는지를 잘 모른단 말이죠. 그죠? 근데 이 신호만 확인하면은 언제 파는지를 알 수가 있는데, 그 신호로 제가 의지하고 있는 게 바로 AI 지표입니다. 자, 이거는 쎄트렉아이의 일봉 차트인데요. 자, 보면은 제가 매일경제에서 추천드렸을 때가 여기에요. 11월 27일이. 근데 전문가의 생각과 굉장히 유사하게 매수 시그널을 알려주는 게 초록색 깃발이고요. 그리고 매도 시그널을 알려주는 게 빨간색 깃발이거든요. 자, 밑에 보면요. 12월 12일 날 매수 시그널을 알려주는 초록색 깃발이 포착이 됐어요. 전문가가 얘기한 자리랑 굉장히 유사하게 매수 타점이 포착이 됐고, 그리고 나서 쭉 이렇게 올라간 모습이거든요. 자, 이거 언제 파는지 목표가가 궁금하시는 분들은요, 이 AI 지표가 전문가의 생각과 유사하게 매도 타점까지 알려주고 있기 때문에 무료일 때 이거 사용해 보실 분들은 010-2579-1353번으로 문자로 0이라고 입력 후 전송해 주시면요, 이 AI 지표를 무료로 지급해 드리고 있고요. 아울러서 AI 지표 이외에도 이 AI 지표 신호가 났을 때 문자로도 쏴드리고 있어요. 어떻게 쏴드리냐면은 요렇게 문자를 지표가 포착이 됐을 때 미래에셋 벤처투자 사세요. 지금 깃발 떴네요. 라고 문자도 쏴드리고 있거든요. 이렇게 혜택을 얻어가실 분들은 위에 상단에 번호로 남겨주시면요. 2579-1353 번호로 남겨주시면은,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